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살았음을 고백하며 제가 지난주 화요일부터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성찬주일 잘 준비하시라고. 여러분들 기도와 말씀 가운데 잘 준비하셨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잘 준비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어, 오늘 제목은 기억하고 살다라는 제목입니다. 우리는 기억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기억이 다 있습니다. 좋은 기억, 나쁜 기억 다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기억 속에서 항상 우리에게 좋은 기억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쁜 기억이 훨씬 더 많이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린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에 흔들립니다. 매번 흔들려요. 감정으로 인생을 살고 감정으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이 들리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더 잘 들린다는 겁니다. 오늘 특별히 많은 설교자들, 저 같은 설교자들이 주로 아, 이 메시지가 똑같으니까 나를 기념하라. 맨날 듣던, 그죠? 전반기에 한번, 후반기에 한번 듣는 것. 맨날 똑같은 이 메시지. 그러니까 이 안에 감정을 담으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념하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기념하라는 겁니다. 이 안에는 다른 게 없어요. 다른 종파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하지만 다른 거 없습니다. 무슨 상징이니 임재니 이런 거 다 잘못된 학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장로교에서 존 칼빈이 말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성찬식 써 있지 않습니까? 뭐라 써 있습니까? 나를 기념하라. 이거 잊지 마십시오. 이거 잊으면 다른 이상한 신학이 들어와서 우리의 삶을 변질시킵니다. 그러면 감정이 들어와서 내 신앙을 장악하게 돼요. 그럼 그때부터 어떻게 되죠? 네, 믿음이 아니고 내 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해오는 삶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때마다 흔들리지 않고 바라봐야 될 것, 오직 우리가 읽은 말씀, 나를 기념하라, 이것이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의 인생이 흔들리지 않고요. 우리의 길에 방황할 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예, 흔들리지 않는 말씀. 길을 찾다 보면요, 이 바다에서 항해를 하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믿는 게 뭐죠? 예, 전자기기도 아니고 밤에 뭐죠? 북극성. 이게 제일 중요하답니다. 그게 없으면 다른 것은 다 의심이고 가짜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쁨과 은혜의 순간도 있을 것이고 내가 좋았던 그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잘 묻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세월을 살다 보니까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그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그죠? 속절없이 변화되고, 그죠? 내 신앙이 나만의 신앙으로 이렇게 점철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셨는지 이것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할렐루야. 이걸 좀 잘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그리고 내가 그 사랑을 얼마나 받아왔는가. 근데 우리는 뭘 많이 기억하냐면 내가 얼마나 많이 힘들었는가, 내가 어려웠는가 기억하게 됩니다. 아마 여기 있는 분도 많은 분들이 내가 그동안 많은 삶을 고생했지라고 생각할 겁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내 모든 삶이 뭐죠? 처음부터 시종일관 하나님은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이제 죽을 때까지 나를 은혜로 감싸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을 믿는 삶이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 힘들고 어렵고 그렇게 생각하고 내가 받은 것만 생각하는데 우리는 다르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인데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그리고 말씀하시고 나서 이것은 이십사 절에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뭐하라고요? 기념하라. 이걸 머릿속에 아주 뿌리채 흔들리지 말고 있으셔야 돼요. 오늘 성찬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표지입니다. 사인. 그러니까 너희 흔들리지 않는다. 이것을 기념하며 사는 것, 세례받는 게 뭐죠? 아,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확신. 오늘도 제가 선포하면서 할 텐데 구원받은 사람만, 세례받은 사람만, 입교하신 분만 성찬에 참여하십시오. 그럴 겁니다. 전제가 뭐죠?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구원받았다는 십자가의 은혜를 모르는 분은 성찬에 참여하면 이것이 그냥 빵을 먹는 것이고 살을 먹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그랬냐면 너희를 위하여 주신 겁니다. 너희 때문에 내가 죽은 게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주님이 십자가에 죽었을 때 원망스러웠겠습니까? 우리가? 아니요. 너무 기쁘셨죠. 이 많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나에게 담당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당연한 거죠. 주님의 사명이 그런 거예요. 우리도 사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이 바뀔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때 은혜를 생각 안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했던 노고를 생각해요. 그동안에 고생했던 일들과 고난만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냐? 십자가의 은혜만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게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한 사람 개인, 그리고 우리 동부교회라는 이 아름다운, 또 한국교회라는 세계교회라는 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연약한 죄인을 의인으로 삼으셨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셨잖아요. 저 눈을 크게 뜨고 한번 바라보세요. 옆 사람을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 사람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네, 십자가의 은혜를 만끽하고 있는가? 제가 왜 예배를 소중히 하라 그래요? 예배는 생명입니다. 오늘 이 순간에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를 내가 구원하였다. 근데 우리가 육체가 노쇠하고 힘드니까 나이가 듦에 따라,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뭐라 그래요? 예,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 그날 하루만 와도 된다고. 아니면 한 번만 드리셔도 된다고. 예배를 많이 드린다고 하나님이 와 많이 드렸다고 축복하고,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드렸다고 그 사람 무시하고, 하나님 그런 분 절대 아닙니다. 한 번의 예배도 생명을 드리는 마음으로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이 얼마나 사랑스럽어요, 그죠? 한 번 더 보실까요, 옆 사람들? 이렇게 한번 바라봐 주세요. 사랑스럽죠? 네, 얼마나 사랑스러워요.
네. 오늘 주님이 오늘 성찬을 하시면서 주님이 성령으로 이렇게 기념하게 하실 거예요. 우리 마음에 품게 하세요. 아, 우리가 사랑스러운 은혜의 사람이구나. 우리가 죄인이었는데 완전한 의인이 되었구나. 이건 내 공로가 아닌 거예요. 내가 기도를 많이 해서 헌금을 많이 해서 내 공로가 아니라 그냥 예수님 믿겠습니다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단들의 특징이 뭐죠? 열심히 섬기라고 그래요. 열심히. 그죠? 이단만큼 열심히 한 데가 없습니다. 우리의 특징이 뭐죠? 우리는 복음으로 들어가라 그래요. 복음. 복음이 와야 섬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섬기는 거예요. 내가 어떤 직분과 직위를 얻기 위해서 섬기는 게 아니에요. 여기 솔직히 뭐 좋은 겁니까? 목사, 장로 좋습니까? 요즘 사람들이 신대원 지원 안 되죠, 제가. 왜 안 한다고요? 돈벌이가 안 되니까요. 목사가 돈벌이가 안 돼요. 자랑할 거리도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 지원 안 하는 겁니다. 근데 목사인 한 사람으로서 믿는 것은 하나님이 십자가 은혜 안에 있으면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삶을 사는 거예요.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말씀을 새기면서 성찬에 참여하고 기념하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얼마나 부족했는가, 실패했는가, 좌절했는가 이거 이제 보지 마세요. 제발 좀 그런 얘기, 그런 도 품지도 마세요. 하나님 여러분 그거 원하지 않으세요. 그죠? 우리 여기 다 보면 아시겠지만 세상에 나가서 크게 이름 나신 분 여기 있습니까? 감사하게도 없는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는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다 고만고만한 인생인데 요 고만고만한 인생들이 다 모여서 뭐죠? 모이고 나니까 어마어마한 힘을 갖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우리가 십시일반했던 헌금들, 그동안에 기도했던 것들이 쌓여서 놀라운 일이 그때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는 불을 비춰야 돼요. 불을. 불을 붙여서 확 성령의 불이 타오르도록 해야 돼요. 세상의 젊은이들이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변화돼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아, 십자가 은혜가 우리 가정에 있습니다라고 선포해야 돼요. 그게 여러분의 입술에 나와야 돼요. 그게 구원받은 자의 확신입니다. 그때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납니다. 오늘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우리는 하나됨의 공동체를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은 본문 고린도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어떤 사람은 배를 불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굶주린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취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 특별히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회였냐면요, 다양한 신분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은 헌금을 많이 한 사람들은 많이 먹을 수 있겠습니다. 포도주도 많이 마시겠고 떡도 많이 먹겠네, 빵도. 참 재밌죠. 가난한 자는 그걸 바라보겠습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성찬의 잘못된 모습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처음 복음을 전해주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년이 지나니까 변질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었냐, 사도 바울이 고발을 하는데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신랄하게 고발해요. 그냥 잘못되었다고 막 고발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성찬에 참여하면서 아마도 잘은 모르겠지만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믿음이 연약할 때 다 마시니까 어, 이거 안 마시면 이거 안 되겠는데? 먹는데 아우 나도 먹어야지. 실제로 내가 이 성찬을 위해서 한 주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내가 과연 성찬에 참여할 만한 사람입니까? 고백도 해보고 때로는 물어보는 거예요. 또 너무 죄의식, 죄의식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먹는데 합당한 존재입니까? 그래도 하나님, 내가 사랑하니 주님의 살과 피를 먹겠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찬 공동체의 마음입니다. 오늘 교회가 변질되었습니다. 초대교회가 성찬 가운데 변질되었습니다. 죄와 허물로 고백한 신앙이 아니고 이제는 마음껏 자신의 삶의 세상의 기준대로 삶을 자랑했습니다. 그런 생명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그런 사명, 그런 생명력이 없고 변질되고 이런 교회에서 빨리 탈피해서 생명력을 얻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스캇 솔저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는데 이 장면을 보고 교회는 나 혼자 예배하는 곳이 아니라 나와 너무 다른 사람들이 함께 은혜를 받는 곳이다. 할렐루야. 저기 한번 띄워넣어 보세요. 나와 너무 다른 사람들이 함께 뭐죠? 은혜를 받는 곳. 여기 참 중요한 게 너무입니다. 너무. 나와 그냥 다른 정도가 아니고 사실은 이 단어가 뭐죠? Different 정도가 아니고 difficult. 어렵고 절대로 나와 똑같을 수 없는 사람들. 여러분 주위에 지금 그런 분 앉아 계시죠? 그렇죠? 친한 사람끼리 교회 가면 다 모이잖아요. 빼주세요. 친한 사람끼리 그 가운데 모여서 살아가는 거예요. 교회는 그런 데가 아닌 거예요. 여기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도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하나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실 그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 동부교회가 이 작은 공동체지만, 연약해 보이는 공동체지만, 우리가 일당백의 용사처럼 하나의 공동체로 하나님 성찬 앞에서 이제 오늘부터 하나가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내가 신실한 성도가 되겠습니다. 성령이 나를 찾아오셔서 역사하는 삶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너무 다른 사람이 모였습니다. 너무 다른 사람. 근데 우리가 바라는 게 뭐죠? 하나님께 주실 복을 구합니다. 은혜를 구합니다. 내 삶에 회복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요즘 젊은이들이 왜 교회를 안 온다고요? 교회 와서 유익이 없으니까. 그렇죠? 유익이 없으니까. 교회에서 배울 게 없으니까 교회에 잘 안 온다 그래요. 오늘 우리 동부교회는 많은 영혼들에게 많은 것을 나눠줄 수 있는 힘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거예요. 오늘 이 다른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 어떻게 하셨냐? 왜 빵을 초대교회는 뜯었냐? 우리는 지금 나눠주지만 실제로 빵을 찢거든요. 빵을 찢었습니다. 왜 찢었을까요? 예수님의 육체가 찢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먹는 빵을, 육체가 찢어진 빵을 주는 이유가 뭐냐? 왜 그것을 하필이면 붉은 포도주에 또 담궜냐? 예수님의 피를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독 걸쭉하고 오래된 취할 정도의 독한 독주를 먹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취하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라 그만큼 예수님처럼 고통받은 모습을 그래서 맛으로 보게 하고 느끼게 하고 실제 눈으로 빵이 찢어지는 것을 통해서 아, 십자가에서 주님의 살이 찢어지는 모습을 경험하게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좀 찢어지길 축복합니다. 찢어지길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이 찢어진다는 건 뭐죠? 내 마음을 찢어서 성령으로 채우는 거예요. 내 마음이 안 찢어진 건 뭐냐면 내 고집으로 내 생각으로 꽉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들어올 리가 없어요. 내 걸로 사는 거예요, 평생. 신앙도 내 거. 나름 기독교 신앙이라 하면서 내 것만 잘 이렇게 가지고 사는 거예요. 성장이 없어요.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 생명이 없어요. 다른 누군가를 변화시킬 힘도 없어요. 병 들어가는 거예요. 지쳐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마음을 찢어가지고 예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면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겠습니까? 세상의 양무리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그죠? 방황하는 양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지막이 무엇이냐? 성찬을 가지고 주님의 재림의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재림의 소망. 너희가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뭐죠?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주의 재림 때에까지 이 소망의 일을 하면서 뭐라는 거예요? 권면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소망을 가져라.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라. 힘있게 살아가라. 흔들리지 마라. 믿음은 잠드는 것이 아니고 믿음은 살아있는 거다. 소망이 있는 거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누군가를 살리는 거예요. 오늘 그 생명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찬이 뭐죠? 과거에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삶의 은혜, 그리고 미래를 바라보는 뭐죠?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그것을 확신하셔야 돼요. 그리고 정립하셔야 돼요. 흔들리면 안 돼요.
흔들릴 때마다 이걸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성찬을 할 때마다 매주마다 했는데 매주마다 할 때마다 뭘 봤죠? 아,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지금 내 삶도 엄청나게 고난이구나. 로마 박해 때문에 정말 못 살겠구나. 카타콤으로 들어갔구나. 죽고 싶구나. 그런데 그 가운데 울고 좌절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바라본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도 소망을 가지길 축복합니다. 한국교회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근데 어려운 순간에 소망을 가진 교회는 살아날 줄 믿습니다. 그냥 내 감정을 일으키는 그런 소망이 아니고 말씀 가운데 명확한 소망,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셨어요. 너에게 소망을 주시겠다. 그래서 너희들 뭘 하냐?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서로 기다리라. 할렐루야. 기다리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기다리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장로님 기다릴 때 참 잘하셨는데 그동안에 여러분 생명을 낳는 일에 얼마나 인생을 걸었습니까? 먹고 마시고 집 사고, 그죠? 요거에 여러분의 인생에 뭐죠? 구십구 화를 쓴 거 아닙니까? 구십구 퍼센트? 그쵸? 근데 너무 숙연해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과거를 보지 않으시고 오늘을 보세요. Today, 오늘 여러분이 무엇을 할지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장차 이후에 고백하고 확신한 가운데 어떻게 살 건가를 바라보겠어요. 오늘 이 순간부터 우리의 삶이 나날이 매일매일 성장하고 성숙하고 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소망을 좀 가집시다. 소망. 제가 그랬죠. 내가 죽어도 내가 죽어도 이곳에 하나님이 생명을 낳게 해주세요. 그죠? 할렐루야. 네. 그런 삶이 펼쳐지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께 앞으로 나가서 성찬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찬위원들은 강대상으로 올라와 주시고요. 어, 우리가 하는 이 성찬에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의로움으로 성찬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앞에서 자기의 죽음을 선언하고 자기의 죽음을 선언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구 장 일 절, 사백삼십구 장 일 절 찬양하시면서 우리 성찬위원들 정위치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자막 좀 띄워주세요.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장로님 위로 올려주십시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후렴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하시건네. 오늘 이 시간 우리 자막을 보면서 성동, 성찬을 위한 공동체 고백을 하겠습니다. 우리 성찬을 위한 공동체 고백을 같이 읽고 마지막에 아멘으로 하나님께 화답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 되시며 만유의 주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떡을 받을 때 우리 죄를 위하여 찢기신 주님의 거룩한 몸을 생각하고 우리가 잔을 받을 때 우리의 더러움을 씻기시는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기억하여 그 영적 임재와 은혜에 동참하게 됨을 믿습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나누는 성찬에 참여하오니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만나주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는 영원한 한 가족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누어 복음의 위로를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은혜의 공동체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인하여 세상과 이웃을 섬기는 아름다운 동부의 영가족들이 모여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로서 오늘 성찬에 참여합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은혜와 사랑을 주님을 기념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떡을 먹지 마시고 마지막에 함께 먹겠습니다. 주께서 잡히시는 밤에 떡을 가지고 사례를 하시고 이 떡은 너희를 위하여 깨뜨려 주시는 주님의 거룩한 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떡을 앞에 놓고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확정할 때에 떡을 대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떡을 받으시고 먹지 마시고 잠시 기다렸다가 함께 고백하고 먹겠습니다. 세례나 입교를 하지 않으신 분은 받지 않으셔도 되고요. 구원의 확신이나 내 마음에 조금 불편하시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받으셨으면 눈을 감고 잠시 기도하시면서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자막을 보시고 우리 고백하실 때 여러분의 대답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잘 아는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막을 좀 띄워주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참된 의가 되시고 우리 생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신 분은 누구십니까? 아멘. 우리 삶의 참된 소망은 누구십니까? 오늘도 우리, 우리를 위하여 그 몸을 지켜주시고 모든 것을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 다 함께 그분의 몸을 기념하면서 먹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몸을 깨뜨려 주신 것 때문에 세상이 밝아지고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고 하나님 주신 귀한 삶을 통해서 어둠이 사라지고 소망이 넘쳐나는 아름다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피를 기념하며 사랑하는 동부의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오염되고 부패한 것이 다 제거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신앙으로 살게 하시고 삶에 묶인 문제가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주님의 피를 기념할 때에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 우리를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받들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잔을 받으실 때에 잔도 마찬가지로 받으시고 기도하시면서 면 좋겠습니다. 잔을 나누어 받으면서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구 장 삼 절 사 절 같이 찬양하시면서 여러분 받으신 잔은 자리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구 장 삼 절부터 사 절 찬양하겠습니다. 반주해 주세요. 십자가로 가까이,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옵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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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영광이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어. 사절 고백합니다. 십자가에 가까이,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선포합니다. 다 받으셨으면 장로님들은 앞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십자가
무한 영광이세 요단강
건너는 영원한 시 없네.
잔을 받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잔을 받은 채로 존귀한 주보혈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잔을 들고 우리 존귀한 주보혈 찬양하겠습니다. 존귀한 주보혈이 존귀한 선포합니다. 주보혈 나의 죄에서 의로 마시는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 존귀한 주보혈이 내 교회를 존귀한 주보혈이 교회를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보혈이 교회를 새롭게 하네.
새롭게
우리 이 시간 마실 때에 주님의 피를 마시는 그 귀한 삶을 고백하면서 다 같이 마시겠습니다. 우리 이제 옆 사람하고 손을 잡은 채로 장로님들도 손을 잡고 잔을 내려놓고 같이 기도 제목 두 가지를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시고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손을 잡아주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살과 피로 오염된 모든 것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독수리처럼 비상하는 동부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동부교회가 성령 충만, 감사 충만, 은혜 충만함으로 사기 충천한 믿음의 용사들이 되어 믿음으로 승리하며 새로운 도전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이렇게 선포했으면 좋겠어요. 주여 성찬의 은혜와 능력을 주옵소서 두 번 할 텐데 같이 동시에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주여 성찬의 은혜와 능력을 주옵소서. 주여 성찬의 은혜와 능력을 주옵소서. 우리 함께 이 시간에 눈 감고 진실한 마음으로 고백합시다. 하나님, 내 죄를 다시 주시고 의인 삼아 주시고 이제 우리 동부교회가 비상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가 씻김 받는 이 귀한 시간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시간 일 분 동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